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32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기쁨이 오늘 우리의 모든 일들마다 풍성히 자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열왕기하 15장 23절로부터 38절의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아사랴 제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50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브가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52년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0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 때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벳 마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2년에 유다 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림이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의 윗문을 건축하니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람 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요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북이스라엘은 계속되는 내란으로 왕들이 바뀌었죠. 한편 남유다는 정통성을 이어갔고 요담의 통치 후반에 이스라엘과 아람연합군이 유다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먼저 계속되는 반역은 무엇을 위함인가 살펴볼까요? 북이스라엘의 왕 브가히야는 역대 왕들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죠. 그는 2년 만에 그의 군대 장관 베가의 반란으로 살해되었죠. 베가 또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습니다. 베가도 그의 군대 장관 호세아의 반역으로 죽임을 당하였고 호세아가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들인 브가히야, 베가, 호세아는 왕위가 내란에 의해 자기 당대에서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이어지는 내란은 북이스라엘이 얼마나 혼란스러운지를 잘 보여주죠. 베가도 호세아도 왕위에 대한 탐욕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을 강성하게 만들려는 개혁의 의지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개혁은 왕만 제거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죠. 심령과 신앙이 달라져야 합니다. 베가도 호세아도 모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여로보암의 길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개혁은 심령을 새롭게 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신앙하는 일에서부터 출발해야 하죠. 그렇지 않고 성공한 혁명은 단지 왕위에 대한 탐욕에 불과하죠. 지금 무언가 새롭게 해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외형만의 변화를 추구하는가, 아니면 내면과 신앙의 변화도 생각하고 있는가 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면과 신앙의 변화 없이는 진정한 개혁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요담이 깨달아야 할 교훈에 대해 알아볼까요? 아사랴, 웃시야 다음으로 요담이 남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부친 웃시야가 죽은 것이 아니라 나병으로 별궁에 거하고 있었기에 요담은 아버지와 공동으로 유다를 통치하였죠. 요담은 웃시야가 교만하기 전에 선한 모습을 많이 닮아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고 백성이 산당에서 우상에게 제사하는 일을 허용하였죠. 산당 제사는 남유다의 역대 왕들도 계속 허용해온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용인되었다고 해서 나도 방치하면 안 되죠. 그 일은 분명한 죄악입니다. 하나님은 오랫동안 묵인된 산당 제사를 없애고 온전히 여호와만을 섬기라고 경고하시죠. 그래서 요담 때에 북이스라엘과 아람연합군이 남유다를 공격하게 하셨습니다. 징계는 하나님이 유다에 깊은 관심이 있음을 의미하죠. 사랑과 관심이 없으면 매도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어떤 징계를 받고 있다면 깊이 우리 자신을 살펴 죄와 악행을 끊어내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과 공동체를 개혁해 가기를 원합니다. 외형만 바꾸지 않게 하시고 마음과 신앙을 새롭게 하여 진정한 개혁을 이루어가게 하소서. 지금까지 방치한 죄악을 다른 이들처럼 나마저 용인하지 않게 하시고 내면 깊은 곳에서 진정한 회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